글씨가 보이실까요? 네. 어, 오늘 함께 나누고자 하는 어, 복음서 말씀, 요한복음서 이십 장 십구 절에서 삼십일 절 말씀을 혹시, 어, 서로 저와 여러분이 번갈아 가면서 읽어보면 어떨까 합니다. 제가 까만 거를 읽을게요. 그날 곧 주간의 첫날 저녁에 제자들은 유대 사람들이 무서워서 문을 모두 닫아 걸고 있었다. 그때 예수께서 와서 그들 가운데로 들어서셔서 너희에게 평화가 있기를 하고 인사말을 하셨다.
이 말씀을 하시고 나서 두 손과 옆구리를 그들에게 보여주셨다. 제자들은 주님을 보고 기뻐하였다.
예수께서 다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에게 평화가 있기를 빈다. 하느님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낸다.
이렇게 말씀하신 다음에 그들에게 숨을 불어넣으시고 말씀하셨다. 성령을 받아라.
너희가 누구의 죄든지 용서해주면 그 죄가 용서될 것이요 용서해주지 않으면 그대로 남아있을 것이다.
열두 제자 가운데 하나로서 쌍둥이라고 불리는 도마는 예수께서 오셨을 때 그들과 함께 있지 않았다.
다른 제자들이 그에게 우리는 주님을 보았소 하고 말하였으나 도마는 그들에게 나는 내 눈으로 그의 손에 있는 못자국을 보고 내 손가락을 그 못자국에 넣어보고 또 내 손을 그의 옆구리에 넣어보지 않고서는 믿지 못하겠소 하고 말하였다.
열흘 뒤에 제자들이 다시 그 안에 모여
모여있는데 <laughs> 모여있는데 네, 더보기!
더보기 더보기.
<laughs> 모여, 모여있는데
함께 있었다.
문이 잠겨 있었으나 예수께서 와서 그들 가운데로 들어서셔서 너희에게 평화가 있기를 하고 인사말을 하셨다.
그리고 나서 도마에게 말씀하셨다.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서 내 손을 만져보고 내 손을 내 옆구리에 넣어보아라. 그래서 의심을 떨쳐버리고 믿음을 가져라.
도마가 예수께 대답하기를 나의 주님, 나의 하나님 하니.
예수께서 도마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나를 보았기 때문에 믿느냐? 나를 보지 않고도 믿는 사람은 복이 있다.
예수께서는 제자들 앞에서 이 책에 기록하지 않은 다른 표징도 많이 행하셨다.
다 같이 읽어볼까요?
그런데 여기에 이것이 남아 기록한 목적은 여러분으로 하여금 예수가 그리스도요 하나님의 사자임을 믿게 하고 또 그렇게 믿어서 그의 이름으로 생명을 얻게 하려는 것이다.
아멘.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을 때 제자들은 그 자리에 없었죠. 왜냐하면, 어, 가룟 유다가 어, 로마 병사들을 데리고 은돈에 팔아넘겼던 그날 혹은 그, 그, 그 즈음에 이미 뿔뿔이 도망가 버렸었기 때문입니다. 숨어 다녔던 베드로한테 어떤 사람이 붙잡고서 어, 당신도 예수를 따라다니던 그 무리 아니냐라고 했을 때 아닙니다라고 부인을 했었던 것도 우리가 기억하고 있습니다. 뿔뿔이 흩어져서 숨어 있었을 제자들은 혹시, 어, 멍멍키키기 아까 하늘뜻펴기를 해주셨던 것처럼 누군가 또 나를 알아보지 않을까? 어, 혹시 저 병력들이 나를 잡으러 오면 어떡하지? 우리 집에 내가 숨어있는 곳에 쳐들어오면 어떡하지? 유대인들에게 들키면 어떡하지? 십자가에 매달려 나도 예수님과 같이 처형당하면 어떡하지? 두려웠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이 주간의 첫날에, 주간의 첫날에 제자들이 모여 앉았다고 해요. 아마도 상상해 보건대, 어, 예수께서 돌아오시는 다음에, 음, 각자 도망쳤다가 아름아름 서로 연락을 주고받아서 이제 우리 어떡하지? 예수님 진짜 돌아가셨는데 이제 우리 어떡하지? 이런 논의들을 하려고 모였지 않았을까? 혹은 논의를 하지 않다더라도 이제 어떡하지 우리? 음, 혹은 슬픔에 잠겨서 혹은 걱정에 휩싸여서 모였지 않았을까라는 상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유대 사람들이 우리를 다 얼굴을 알 텐데 우리를 쫓아오면 어떡하지? 십자가 지면 우리도 매달리면 어떡하지? 문을 꼭꼭 닫아 걸고 있었습니다. 근데 그, 그들이 있는 문, 문을 꼭꼭 걸어 잠근 그곳에 어떤 사람이 나타난 겁니다. 문이 잠겨 있었는데 극도로 경계하고 있었을 그들 앞에 어떤 사람이 나타나니 아마도 아주 깜짝 놀랐지 않았을까 상상해 보아요. 너희에게 평화가 있기를 바란다 라고 하는 인사말을 대뜸 하시더니 제자들은 아마 그 사람 쳐다보면서 어, 누군가 인사를 전하는데 저 사람이 도대체 어떻게 들어온 건가? 어떻게 나타난 것인가? 당장 쫓아낼까? 저 사람이 유대인과 유대교와 연결되어 있는 사람 아닌가? 뭔가, 음, 생각들을 그 찰나에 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그랬는데 평화의 인사를, 어, 건네던 그 사람이 제자들한테 손을 이렇게 내밀어서 보여줍니다. 어, 그 손에는 못자국이 있습니다. 끔찍한 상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옆구리도 보여주는 겁니다. 끔찍한 상처가 있었습니다. 어, 못자국인데 찔린 자국이다. 어, 예수님이시구나.
제자들이 이 아마도 너무너무 믿지 못했을 것 같습니다. 놀랍기도 했을 거고요. 진짜 예수님인가? 저라면 수십 번을 만져보고 이 사람이 정말 실제 하는 건가? 정말로 그 사람인가? 손도 만져보고 옆구리도 살펴보고 예수님의 얼굴과 온몸을 만지고, 만지고 진짜 우리 선생님 맞는가? 기억도 확인도 해보고 어, 혹시, 혹시, 혹시 이게 예, 사실이 아니라면, 진실이 아니라면 또다시 아주 큰 절망의 구렁텅이에 빠지게 되니 예, 확인하고 확인하고 확인했을 것 같습니다. 희망을 혹여 가졌다가 더 크게 절망할 수도 있으니 그렇다면 더 큰 어둠이 닥쳐올 것 같으니 제발, 제발 진실이길 바라면서 막 들춰다보고 만져다보고 정말 맞냐고 여쭤다보고 그래서 도대체 이게 어떻게, 어떻게 일어난 일인지도 물어보고 어, 정말 당신이 우리 함께 했던 선생님이 맞는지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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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십 번 확인하고 확인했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적어도 저라면 그랬을 것 같습니다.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이냐고. 그때 도마는 없었는데 뒤늦게 합류한 도마가 아니 어떻게 그런 일이 있을 수 있냐고 주님이 다시 살아나셨다고 하면서 죽음 가운데서 어떻게 사람이 다시 일어날 수 있겠냐라고 하며 그, 그 손에 못자국을 내가 만지면 나는 그때 믿겠다라고 어, 반박을 한 겁니다. 저라도 그랬을 것 같습니다. 다른 제자들이 진짜 맞다고 말하는데도 정말 우리가 봤다니까, 정말 우리가 예수님을 만났다니까, 정말 예수님이 찾아오셨다니까, 평화 인사까지 남겼다니까 라는 얘기들을 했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이 도마는 제가 도마였다면 아니, 아니 우리 선생님을 가지고 이런, 이런, 이런 장난을 하는 거 아니다라고 하며 화를 낼 수도 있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해봤습니다. 도마는 결국에는 그 상처에 내가 손을 넣어봐야, 정말 나타나봐야, 내가 봐봐야 알겠다. 나는 그때 판단하겠어. 라고 외친 거나 다름없었던 것 같습니다. 여드레 뒤에 제자들이 다시 모처에 모였는데 그때도 마찬가지로 혹여나, 어, 자신들을 뒤쫓아오거나 혹은 발각될까 두려워 문을, 어, 어, 닫고 잠그고 있었, 있었고 또 다시 예수님은 그 자리에 다시 나타나셨습니다. 글쎄요, 여드레 뒤라고 하니 그 사이 동안 제자들이 무슨 마음이었을까를 어, 살펴보게 됐습니다. 글쎄요, 어, 정확하게는 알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만 예수님과 약속을 해서 만났을까? 그 여드레에? 잘 모르겠어요. 약속을 하고서 여드레에 어느 장소에서 우리가 만나자 했을지도 모르겠고, 그렇지 않고서, 어, 제자들 본인들이 우리가, 어, 앞으로 예수님께서 다시 예, 일어나셨는데 어떻게 할지를 논의를 해보자 라고 만나는 그 자리에 예수님이 찾아오셨을 수도 있고, 혹은 예수님께서 정말 다시 우리를 계속, 어, 제자로 삼아주실까라고 걱정했을 수도 있을 것 같고, 다시 만나주실까, 어, 그런 우려를 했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도 했습니다. 왜냐하면 자신들은 결국 예수님을 버리고 도망쳤기 때문에 그런 죄책감들이 있었지 않았을까 싶은 겁니다. 어쩌면 하나님 나라로 운동을 하는 일원으로서 소위 어떤 운동의 어떤 전략상 우리가 여기 이 다 모조리 그 일망타진을 당하면 안 되니 누구라도 살아남자라고 흩어졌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도 들기도 했습니다. 어찌됐든 그 상황을 저는 알 수 없습니다. 흩어졌다가 모인 제자들을 찾아오신 예수님께서 그 다음 행보를 도대체 어떻게 하실런지, 어, 하나님 나라 운동을 도대체 어떻게 이해할지, 이어가야 할지 전략회의를 했을 수도 있겠으나 문이 잠겨 있을 때 예수님이 다시 나타나셔서 너희에게 평화가 있기를 인사를 건네고선 도마에게 예, 만져봐라 라고 이제 하십니다. 도마는 또 얼마나 놀랐을까요? 저 사람이 어떻게 들어왔으며 외향은 우리 선생님 맞는 것 같은데 예수님 맞는 것 같은데 어, 손을 보니까 정말 못자국이 있고, 어, 옆구리에도 상처가 있고 실체가 있는 사람이고 며칠 전 처형당해 돌아가신 주님이 맞다라는 것을 결국, 어, 확신하는 그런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그래서 모든 제자들이 함께 예수님의 어떤 부활, 다시 일어나심을 경험하게 되면서 얼마나 큰 기쁨이었을까. 정말 우리의 운동이 다 실패했구나, 다 끝났어 라고 아주 낙담하고 있었을지도 모르는 우리 예수님께서 돌아가셨고 무덤에 묻히셨다라고 하는 것을 어, 슬퍼하거나 혹은, 음, 미리 예고를 하셨으니 그 다음을 우리가 어떻게 이어갈 것인가 논의를 하고 있었을 수 있, 있었던 다양한 제자들이 있었을 텐데 얼마나 기뻤을까라고 하는 생각이, 어, 저는 이어지게 됐습니다. 그러다가 어, 그러면 앞으로 예수님이 이제 어떡하시려나? 우리의 어떤 걸음들은 앞으로 어떻게 연결이 되려나? 라고 하며 예수님을 쳐다보고 있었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죽음의 세력도 두려워서 예수님을 시신이 안치되어 있는 그 돌무덤을 어, 지키고 서 있었는데 혹여나 부활할까 봐. 그 두려워서 무덤을, 무덤을 지키고 섰었는데 예수님께서는 다시 일어나셔서 부활하셨습니다. 그 죽음의 세력들은 너무너무 두려웠을 겁니다. 그래서 어쩌면 제자들은 아주 큰 희망과, 아, 정말 이, 이, 세, 이 세상의 왕이 되실 거야. 정말로 어, 어, 왕좌에 앉으셔서 나는 오른쪽에, 너는 오른쪽에, 너는 왼쪽에 이렇게 앉아서 이 세상을 평정을 하실 거야 라고 다시금 희망을 가졌을 수도 있겠다. 그런 희망을. 기적을 보이시는 예수님, 문이 잠겼는데 예수님이 갑자기 나타나시고, 혹은 오늘 말씀에도 보면은 끝에 보면 다른 기적들을 또 일으키셨대요. 그런데 성서에는 그걸 적지 않, 않, 않았다라고 이제 기록을 요한복음 저자가 적고 있는데, 다른 기적들을 많이 보이셨다는 거예요. 그것을 보면서 아, 정말 예수님께서 우리 왕, 왕이 되시고 우리의 주가 되시고 이 세상에, 어, 어, 이 세상의 평화를 정말로 가지고 오시겠구나 희망을 아주 아주 크게 가졌겠다. 그런데 예수께서 부활하셨으나 형국은 여전히 심각했던 상황이었고 변화하는 건 없었습니다. 심각하고 살벌했던 그, 그 상황이 크게 변하지 않았습니다. 로마 제국이 무너지거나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유대인들과 대사, 대제사장들과 같은 예수, 예수님을 결국, 어, 십자가에 매달려 처형했던 그 기득권 종교인들이 어디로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하느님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낸다라고 하시면서 숨을 불어넣어서, 어, 성령을 보내신다, 성령을 받아라 라고 하시면서 전달해 주십니다. 성서는 그렇게 기록하고 있죠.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그 거룩한 영을 보내시고서 세상으로, 어, 파송하신 겁니다. 수많은 이들이 예수님의 방법이 실패했다, 어, 어, 라고 어, 말을 했지만 예수님께서는 다시 부활하셔서 일어나셔서, 어, 숨을 불어넣고 제자들을 파송하심으로 이어가십니다. 어쩌면 예수님이 어떤 일종의 조직, 조직 활동의 대가이실지도 모르겠다라는 이제 생각도 들었습니다. 이전에 겪은 어떤 아쉬운 점을 필히 기억했다가 이어가시고자 하는 그 노력들의 걸음이 제 부족한 관점으로 보이기 때문입니다. 가난하고 혹은 낮고 천하다라고 하는 그런 낙인들이 찍히고 그리고 실패한 이들과 함께 하나님 나라 운동을 하셨던 예수님이 제자들을, 제자들을 이제 너희들을 이제 보낸다라고 성령과 함께 파송하신 겁니다. 성서 말씀 바깥으로 나와서 이 복음서의 사회적 바탕이 어떠했길래 요한복음의 저자는 이런 내용을 적은 걸까? 어떤 상황이었길래 이런 복음서의 내용들을 연결한 것일까라는 궁금점이 생겼습니다.
요한복음서의 저자는 사실 예수님이 돌아가신 이후, 주후, 어, 후대의 교회가 당면한 문제들을 어, 다루고 어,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에 집중해서 살펴보면 어, 교회는 어, 처음 음, 제자들을 따라서 어, 예수님께서 돌아가시고 나서 그 당대에 에, 초대교회라고 불리는 그 교회들은 어, 제자들을 따라서 부활의 날에 예배드리기 위해서 그때그때 모였다고 합니다. 교회는 그 예배 안에서 부활하신 분의 임재를 믿음 안에서 확신해 왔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그 요한복음의 저자가 살아가고 있었던 그때에는 어, 이, 주후 일 세기 마지막 십여 년 동안 이 요한복음서가 어, 그 저술되었을 것이다 라고 학자들은 추정을 하고 있는데요. 그 주후 일 세기 마지막 십여 년 동안의 그, 그 상황에서 어, 그리스도인들은 어떻게든 어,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그 부활을 이어서 사, 살아가려고 노력을 할, 할, 하고 있었으나 그 믿음에 직접 본인들이 직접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라는 것을 보고 만졌다거나 어, 뭐, 뭐 들었다거나 어, 목격했다거나 하는 경험이 없었기 때문에 여러 다양한 어, 정체성에 대한 혼란 등이 있었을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이 주후 일 세기 마지막 십여 년 동안은 어, 바리새파가 유대교 안에서 주도권을 행사했던 시기였다고 합니다. 어, 이 바리새적 유대교인들에 의해서 그리스도인들이 어, 유대교 회당 공동체에서 계속해서 추방되고 있었던 그런 시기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서의 저자가 속해 있던 공동체, 그리고 그때 당시에 그리스도인들은 유대교, 바리새적 유대교로부터 교회에서 계속 쫓겨나는 그런 이제 극악한 상황에 이제 처해 있었기 때문에 아마도 그런 상황들을 고려해 본다면 어, 본인이 속한 공동체와 그리스도인들에게 우리 흔들리지 말고 공동체의 정체성을 단단히 단단히 우리가 이어가 보자라고 하는 시도로 이 요한복음서를 어, 그리고 오늘의 내용을 이어간 것이 아닐까 어, 해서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특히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예수께서는 부활하신 후에 제자들에게 하느님께서 나를 보내셨듯 이제 내가 너희를 보낸다라고 파송하셨고, 거룩한 영을 우리에게 전해주셨고, 우리가 눈으로 보거나 손으로 만져보지 못했으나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세상에 파, 파송하신 거라고 그렇게 다독이면서 어, 다져가는 그런 복음서로서 저, 저술을 하지 않았을까라고 하는 생각이 드는 것입니다.
우리가 현재 유대 회당 공동체에서 모조리 쫓겨나고 추방당하는 역경 가운데 있지만 그 두려움에 문을 걸어 잠그고 숨어있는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보내셨다. 성령을 보내셨다. 그러니 마음을 다지고 공동체를 다지고 신앙을 다지기 이 위함에 우리가 계속 이어가자라고 하는 그런 메시지로 오늘 저는 읽혀지게 되었습니다. 사실 요한복음 저자가 살았던 주후 일 세기 마지막 십 년의 그 상황과 오늘을 살고 있는 우리 상황이 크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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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르지만 또 이런 부분에서는 크게 다르지 않다. 바리새적 유대교와 같이 차별하고 배제하고 추방하는 그런 상황들이 우리 오늘을 살고 있는 이 시대에도 일어나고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한국교회에서 사회적 소수자, 약자들을 배제하고 차별하고 혐오하고 추방하는데 교회가 앞장서고 발목을 잡고 있습니다. 더 나은 일상을 만드는데 교회가 막아서고 있는 그런 형국이 한국에서 지난하게 계속해서 이어져 왔습니다. 쫓겨나고 배제당하는 다양한 그리스도인들이 각각 모이고 모여서 신앙 공동체를 형성하고 자신의 삶들을 서로 나누고 서로가 경험한 하나님을 나누고 신앙생활을 이어가고 예수님께서 남기신 고난을 우리가 이어가면서 세상으로 파송되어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 한국 역사에서 특히 이제 교회와 그리스도인들이 사회적 약자나 어떤 소수자 그리고 그, 그 편에 서서 민주화 혹은 인권 혹은 평등, 평화 어떤 가치들을 위해서 어, 애써온 역사들이 있습니다만 그 역사들을 더 넘어서는 죄들이 깊고 깊습니다. 칠십육 년 전에 서북청년단으로 대표되는 서북청년단에 속해 있었던 그리스도인들, 청년들의 그, 어, 비열하고 잔악하고 악독한 범죄는 더욱더 그 죄를, 에, 붉게 만든다고 여깁니다. 어, 이천십팔 년도에 한국기독교교회협의회 정의평화위원회 그리고 인권센터를 중심으로 해서, 어, 제주 사삼 이후에 한국 개신교 단위에서 처음으로 사죄와 참회하는 기도회를 드린 바가 있었습니다. 어, 제주 사삼 항쟁에서 그 사건에서 그리스도인들이 저질렀던 크나큰 잘못에 대해서 역사적으로 참회하며 사죄를 하였고, 그리고 매후 그, 그, 그 이후 매년, 어, 제주 사삼 범국민위원회와 함께 그 추념식마다, 어, 추념의례를 다른 종교들과 함께 맡아서 이어가고 있습니다. 기독교계의 제주 사삼에서의 잘못과 수많은 죄악들에 대해서는 사실 사료가 그렇게 크게 많이 남아있지 않다고 해요.
많은 분들이 돌아가셨거나 이미 칠십육 년이 지났으니까, 그리고 증언, 증언을 하더라도 아주 극히 일부만 할 수밖에 없다거나 어, 아주 극악한 상황들을 경험하고 생존하셨던 분들이기에 증언하는 데에도 큰 어려움이 있어서 아주 일부만 증언을 해주신다거나 하는 등등의 어, 개신교회가 어, 저질렀던 어, 죄악들에 대한 진상규명을 하는 데 있어서 어려움이 크다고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다양한 개신교 단위들에서 그 개신교계의 공과, 어, 공과 과에 대해서 규명하려고 노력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사실 이미 어, 삼만여 명이 넘는 음, 어, 희생자들의 목숨이 돌아오지는 않습니다. 어, 그리고 유골조차 찾지 못한 음, 희생자들과 그 가족들과 지인들, 생존자, 그리고 트라우마로 오늘까지 얘기를 꺼내지 못하는 수많은 분들의 그 한 맺힌 세월들을, 그 생명들을 우리가 무엇으로 어떻게 예, 응답하고 해결할 수 있겠습니까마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적어도 역사적으로 올바로 세워져야 하는 과제가 아직도 산적해 있습니다. 어, 몇 년 전에 어, 고완순이라고 하는 어, 제주 사삼의 학살, 학살 사건에서 살아남은 분이신데, 북촌리 학살 사건에서 살아남으신 생존자이신데요. 이 고완순 할머니께서 제주 사삼이 내 삶을 가져갔다. 어, 당시 기억을 떠올리는 것이 너무너무 힘드시다면서 증언을 많이 해서 죽은 사람 원혼이라도 풀어드려야겠다. 자손들이라도 억울하지 않게 가슴에 품은 한을 풀어줘야겠다라고 하는 인터뷰를 하신 적이 있습니다. 어, 이 할머니의 가족들 중에서 어, 군에 의해서 총부리에 머리를 맞은 세 살 동생이 결국에 머리에 물이 차서 어, 목숨을 먼저 잃었, 잃었었고, 외삼촌의 경우에 미군 통역까지 맡았었는데 음, 권력의 무리한 공출을 비판을 하다가 빨갱이로 몰려서 어, 학살 당했었습니다. 마을 단위 학살, 일가족 몰살 등 희생자들이 빨갱이라는 억울한 누명을 쓴 채로 생사를 달리해야 했었고, 생존자나 유가, 유가, 유족들도 빨갱이 집안이라는 주홍글씨 속에서 수십 년의 모진 세월을 감내했었어야 됐습니다. 심지어 그 출생신고도 어, 하지 못해서, 하지 못한 상황에서 어, 아버지, 아버지가 돌아가시게 됐고, 어, 다른, 다른 친인척들의 호적에 이름을 올려야 되는 그런 상황들이 엄청 많았다고 해요. 근데 어, 그게 이렇게 호적, 호적을 조정하는 게 굉장히 좀 어려운 과정이어서 어, 올 초에 이제 특별법 개정안이 이, 발의가 돼서 어, 드디어 어, 그 이런 분이 계셨다고 해요. 죽기 전에 이미 팔십 세가 넘은 분이신데 자신이 죽기 전에 돌아가신 아버지 호적에 꼭 자기가, 어, 다시 복귀되고 자기는 죽고 싶다라고 하는 분들이 있는데 그런, 그렇게 될 수 있는 계기가 생겼습니다. 근데 칠십육 년이 지났는데 이제 그런 걸음들이 하나씩 하나씩 생기는 겁니다. 물론 계속 그런 걸음들이 이어졌긴 했지만. 그간 생존자들의 노력으로, 어, 그 개정안이 친족관계를 바로잡을 수 있는 계기가 만들어졌습니다. 그리고, 어, 소위 연좌제 피해 사례가 너무나도 컸었는데 그 피해 사례를 접수받는 것도 올 초에 예, 진행되었습니다. 칠십육 년이 지났는데 아직 너무 멉니다. 남겨진 과제가 너무 산적했습니다. 그리고 돌아가신 분들은 너무 많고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세월이. 더 늦기 전에 최대한 남은 과제가 풀려지기를 바라고 바랍니다. 그리고 개신교인들이 저지른, 예, 그리스도인들이 저지른 그 죄와 그 역사, 그리고 그에 대한 참회는 말뿐이 아니어야 하고 후대로 이어지고 그것이 이어져야 한다고 여깁니다. 한국의 많은 교회는 그리고 혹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오늘 본문에서의 바리새적 어떤 유대 회당 공동체처럼 혐오하고 배제하고 추방의 죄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 혐오와 배제 혹은 추방으로 내몰린 그리스도인들은 또 각각의 교회 공동체로 모여서 신앙생활을 이어가면서 되새기고 다져갑니다. 예수께서 우리를 보내셨고 성령을 보내셔서 우리 세상으로 파송하셨다고. 두려움에 떨며 모여있는 제자들이 우리들에게 예, 하느님께서 예수님을 보내신 것처럼 숨을 불어넣으셔서 우리를 세상으로 파송하셨습니다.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불어넣은 숨이 우리에게까지 연결되어 있다고 믿습니다. 거룩한 영을 보내셨고 그리스도인들을 세상으로 파송하셨습니다. 그 거룩한 숨이 깃든 우리에게 남겨진 정말 많은 과제들이 있는데 각각의 삶터와 일상에서 그리고 우리 섬돌향린 공동체를 통해서 이어갈 수 있는 여지가 있으면 좋겠습니다. 작은 걸음이라도 포기하지 않고 느리더라도 함께 걸어가길 소망합니다. 잠시 침묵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